르비우 광장에 등장한 백구 개 텅 빈 유모차. 기사 내용 요약. 러시아 폭격으로 사망한 아이들 상징 클로우제테스키 해시태그로 에스엔에스 캠페인도. 서울 뉴시스 임하은 기자. 우크라이나 서부 도시 르비우의 한 광장에 텅 빈 유모차 백구 개가 등장했다. 뉴욕타임스 등 외신에 따르면 십팔 일 르비우 중심부 류노크 광장에는 화려한 색색들의 유모차 백구 개가 텅 빈 채 전시됐다. 안드리 사도비 르비우 주지사는 이날 페이스북에 이 유모차는 러시아의 폭격으로 사망한 아이들을 상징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. 그는 사람들에게 클로우제테스키 해시태그와 함께 유모차 사진을 공유해달라고 요청했고 그의 글은 스무 시간도 안 돼 만 사천여 차례 공유됐다. 이 해시태그는 우크라이나의 비행금지구역 설정을 요청하는 의미다. 나토 국가들은 러시아와의 전면전을 우려해 우크라이나 영공의 비행금지구역 설정을 단호히 거부해왔다. 유엔 인권고등판무관실은 십칠 일 자정까지 우크라이나에서 발생한 민간인 사상자가 총 이천백사십구 명이며 이 중 팔백십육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다. 사망자 중 쉰아홉 명은 어린이로 대부분 폭발성 무기로 사망했다고 전했다. 러시아군의 폭격으로 인한 실제 사망자 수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. 일부 포위된 도시의 사상자 정보는 얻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이다. 지난 십칠 일 폭격으로 붕괴된 남부 도시 마리우폴의 극장에서는 아직 구조 작업이 벌어지고 있다. 삼 주 이상 지속된 폭격으로 주택이 초토화되면서 이곳으로 대피했던 사람들은 어린이와 노인을 포함해 많게는 천여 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. 극장 밖 도로에는 칠드런이라는 단어가 흰 글씨로 쓰여 있었지만 폭격을 피하지 못했다. 우크라이나인들은 빈 유모차 전시, 사진을 공유하는 에스엔에스 캠페인을 통해 전 세계인들의 지지를 구하며 러시아의 침공에 맞서고 있다. 광장에 빈 유모차가 등장한 이날은 르비우 인근에서 처음으로 러시아군의 폭격이 가해진 날이다. 이 공격은 폴란드 국경과 불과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벌어졌으며 항공기 정비 공장 등이 피해를 입었다. 르비우는 서방의 무기가 들어오는 주요 통로이며 이곳에는 이십만여 명이 피란와 있다. 이메일 주소.